여러분, 수험 행정 전문가 공단기의 김규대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희들 이천이십삼 년 합격 커리큘럼 김규대 비주얼 행정학 커리큘럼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요, 여러분 김규대라고 하고 현재 노량진 공단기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군단기도 하고 있고 부산 공단기 실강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수험 행정 전문가 공단기의 김규대입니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만점을 향한 완벽한 커리큘럼. 이제 저희 커리큘럼을 크게 세 가지로 한번 나눠봤습니다. 이제 기본 개념 쪽의 커리큘럼과 기출과 파이널, 이건 필수 커리이에요. 그러니까 만점을 향해서 필수 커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눴습니다. 그러면 초시생 같은 경우는 김규대 비주얼 행정학 기본 이론 올인원, 이건 기본서로 가는 올인원입니다. 굉장히 찬찬하고 자세하게 섬세하게 가르치는 거고, 우리 제시생 여러분들 공부를 좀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이 배속 압축 이론을 만든 올인원, 그러니까 이 배속으로 요것도 나중에 팔월 정도에 가는데 요걸로 공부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개념을 잡는데 나는 처음부터 하나하나 차근차근 잡는다라면 요걸로 가시면 되는 거고, 이 배속 같은 경우는 요걸로 가시면 되는 거예요. 제시생. 근데 초시생이 요걸로 가면 조금 힘듭니다. 초시생. 그래서 제시생이지만 보통 한 이 년 공부하신 분들 요 정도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게 개념 커리예요. 그래서 초시생분들 요거 보고 나중에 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 보고 사 배속 가셔도 되고. 근데 일단은 초시생분들은 이것부터 스타트해라. 응? 그 다음에 제시생들은 요걸로 가셔도 되고 요걸로 가신다. 이거는 기본서로 가는 거고, 요거는 이제는 우리 행복 노트로 진행을 할 거다. 요게 이제 기본 개념 커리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아쉽게 떨어진 친구들 같은 경우도 개념을 다시 잡으셔야 됩니다. 개념을 널뛰고서는 절대로 백 점은 나오지 않는다. 이제 모든 시험, 저희들 시험에서는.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출커리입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어, 단기 오키라고 해서 네 권으로 진행됐던 거를 딱 우리 좀 더 집중적으로 핵심 기출 천백 제, 그 다음에 기진모로 두 개로 이고 두 개의 책으로 구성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단원별 천백 제 오엑스와 키워드를 이제는 집어넣어서 여러분 우리 예쁘게 제대로 된 핵심 엑기스만 편집을 해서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핵심 기출은 천백 문제로 딱 그대로 있고 오엑스 키워드를 복습할 수 있도록, 바로 연계해서 복습할 수 있도록 이제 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정말 핵심 기출입니다. 엑기스만 딱 그 다음에 우리 기진모, 여기에서 이제 가는 거죠. 기출을 가지고 진도별 모의고사. 중복되는 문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로 만들 예정입니다. 작년에는 삼 대 칠로 만들었으면 이제는 이 대 팔 정도로. 여기서 완전히 안 겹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삼십 퍼센트 겹쳤는데 이제는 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진모. 이건 진도별로 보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하는 거죠. 여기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문제들을 집어넣어서 이 공부를 제대로 했느냐 또 보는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더 심화에 대한 내용들 있죠. 우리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을 여기서 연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크게 느낌이, 문제는 고난이도 문제가 나오겠지만 큰 부담을 느낄 필요 없는 게 단원별이라서 할만해요. 이게 단원별, 진도별 모의고사라서 문제가 어려도 할만하다니까. 요걸 거친 다음에 이렇게 같이 가잖아요. 보통 같이 가든가 요거 한 다음에 요거 가는 건데 굉장히 괜찮습니다. 기출로. 딱 압축적으로. 기출. 기출이 방대하게 이천 문제, 삼천 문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딱 중요한 문제를 반복적으로 계속 때려서 확실히 내 걸로 만든다 라는 거 이거고. 파이널. 여러분, 미러링. 미러링, 기출 미러링은 여러분 현재 이제 이게 대한민국에 있는 우리 행정학 강사 중에 미러링은 제가 또 처음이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작년 원래 굉장히 반응이 좋아요. 이게 왜냐면 마지막에 다 모아주는 거예요. 국가직 기출 문제를 기반으로 해 주제별로 문제를 똑같이 만들어내잖아요. 그럼 그 시험에 기본적으로 대응하기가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합격을 하기 가장 좋은 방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 시험에 맞는 공부를 해라 라는 거예요. 여러분, 객관식 공부를 하는데 주관식처럼 공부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서술형 시험을 보는데 객관식처럼 공부하면 돼요, 안 돼요? 절대 안 됩니다. 딱 그 시험에 맞는 공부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그 시험에 가장 정확하게 맞는, 가장 날카롭게 만들어주는 게 미러링이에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오 개년, 육 개년 기출문제, 딱 국가직, 국가직 기출문제, 문제 주제별로 난이도별로 착착착착착 문제를 만들어서 세팅을 쳐서 여러분 연습하게 하는 것. 이렇게 하면 그 시험에 완벽한 또 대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본 커리, 기출 커리, 파이널 커리, 이건 필수 커리입니다. 이거는 뭐 초시생이든 제이생이든 뭐 다른 선생님 수업 듣다 넘어오든 일단 이건 가셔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커리다? 필수 커리다. 그러면, 그러면 필수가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선택이 있겠죠. 그럼 선택 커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올인원 들어가기 전에 나는 그래도 행정학에 좀 약간 틀을 좀 잡고 싶다라고 하면 행복감, 행정학 복잡하지 않게 감잡기, 이거를 좀 들어주시면 돼요. 지금 이제 유월인데 유월 그 이제 우리 한번 이십 일 이후인데 지금 아직 우리 올인원이 안 나왔으니까 나는 틀을 좀 잡고 싶다. 그러면 이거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우리 제이생들 같은 경우도 아, 팔월에 이 배속을 듣고 싶은데 지금 틀을 좀 잡고 싶은데 그러면 행복감으로 보시면 돼요. 요거는 약간 틀을 만드는 위주로 제가 강의를 구성했습니다. 크게 많지 않고요. 한 십몇 강 정도? 지금 거의 한 중간 정도로 올라왔는데 한번 십 강 정도, 한 십일 강 정도로 끝을 낼 수 있습니다. 요거 한번 들어주시면 되고, 근데 필수는 아니에요. 들어도 되고 안 들어도 되는 건데 좀 들어주면 좋죠. 틀을 한번 잡고 가니까. 그 다음에 이제 메모사입니다. 실전인데 이건 선택이지만 거의 필수 같은 선택이죠. 왜냐면 원래 국가직과 지방직 시험에서 볼 수 있듯이, 알 수 있듯이 가장 난이도가 높은, 즉 정답률이 떨어졌던 문제들을 똑같이 나왔던 게 다 메모사입니다. 매주 보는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로 바로 가는 건데 이거는 칠 급 보실 분들, 뭐 군무원 공부할 분들, 행정학을 백 점을 맞는다는 분들은 이거 꾸준히 하셔야 됩니다. 메모사. 문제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 미러링이 나올 수 있는 이유는 이 메모사 때문이에요. 실전 모의고사 커리가 있고 우리 딱 마지막에 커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메모사, 매주 보는 모의고사. 여러분 모의고사를 가장 많이 만들어낸, 작년에 저희 가장 많이 만들어낸 아마 학원 강사, 행정 강사 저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메모사, 모의고사 문제집이 어, 십육 회 분짜리가 세 권이 나왔고, 미러링, 국가직 지방직 미러링이 나왔으며, 공단기에서 작년에 쳤는 전국 모사의 모의고사 중에 거의 한 삼분의 이 이상은 제가 출제를 했으니까. 음, 그러니까 이 모의고사를 정말 실제 시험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는 아주 뛰어난 연구진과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문제풀을 아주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문제풀을 만드는데 어마어마한 시간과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문제를 모의고사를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 어, 자신감 있게 많이 만들어낼 수 있다. 그게 준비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원래 이제 내년에도 볼 건데 가장 적중률 높고 아 괜찮은 문제, 그런 문제. 아니 결과가 말을 해주지 않겠습니까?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문제가 거의 저희 시험에서 가장 어렵다는 문제랑 똑같이 나왔으면 된 거고, 이제 그러면 아 문제가 좋구나 이거 보시면 되고, 파이널입니다. 사 배속, 팔 배속. 여러분 팔 배속과 사 배속은 약간 느낌이 달라요. 팔 배속은 완전히 마무리 팍 잡는 겁니다. 팔 배속 강의가 원래 이루어졌는데요. 이거는 행정학의 혁신이죠. 그러니까 열 시간, 구 강 아홉 시간으로 행정학을 다다다닥 판서로 해서 딱 만들어낼 수 있는 강의는 거의 없다라고 보여요. 크게 내용 빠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피피티와 한 편의 영화처럼 만드는 거예요. 피피티와 판서를 다다다닥 맞춰가지고 탁 틀을 잡게. 이거 만드는데 엄청나게 어, 힘들었습니다. 이거 만드는데 팔 배속 만드는데 모두 다 가능한가? 우리 공시판에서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죠.
이게 없습니다. 왜냐면 행정학을 열 시간 언더로 크게 빠짐없이 틀을 만들어서 완벽하게 만들어낸다. 어, 굉장히 힘들었어요. 이거 하려고 시뮬레이션만 제가 거의 몇 번을 했죠. 한 대여섯 번의 시뮬레이션을 거쳤죠. 똑같은 걸 똑같이 구도로 빼고 놓고 판서까지 싹 바꾸면서. 그래서 이거를 만들었는데 굉장히 틀 잡는 데는 최고의 강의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봉투 모의고사 원래 나왔는데 내년에 좀 더 강화해서 나오겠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해서 보시면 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저희가 김규대 보면 시그니처라는 부분이 행복합시다죠. 저희들 행정학 복습합시다. 시즌 일부터 시즌 사. 저희 구월에 시작합니다. 구월에 시작하는데 이제 맨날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우리 매일매일 공부하고 인증하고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랑 같이 공부하면 여러분이 뭐를 공부해야 될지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매일 어떤 걸 공부해야 되고 요번 주는 뭘 해야 되고 저랑 같이 행복합시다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행복합시다는 여러분이 이동할 때 듣기 최적의 어 제일 좋은 거죠. 한 십 분 정도 되는 건데 솔직히 이제 휴대폰으로, 모바일 휴대폰으로만 봐도 되거든요. 스마트폰 봐도 복습하기엔 최고다. 그래서 행정학은 음, 행복합시다는 완벽한 학습커리죠. 이거는 저랑 같이 구월부터 시험장 들어가는 그날까지 할 겁니다. 큰 부담 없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런 습관만 같이 저랑 갖춰준다면 여러분 합격에 바로 문항까지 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법령 특강. 저는 법령 특강 보통 네 시간 하는 거죠. 저 국가직 전에 보통 네 시간 하는데 네 시간에 다 맞춰요. 여러분 그게 중요합니다. 네 시간에 빵꾸 나지 않는다. 이걸 만들 때 저는 왜 빨리 만들지 정말 고민을 많이 합니다. 왜냐면 미리미리 해도 되는데 계속 고민하다가 딱 시험치기 국가직 전에 보통 한 달 전에 보통 이거를 하는데 열 시간으로 할 수 있고 뭐 이십 시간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딱 네 시간에 맞춰서 절대 빵꾸 내지 않는다. 지금 이 년 연속 빵꾸가 한 번도 안 났으니까. 그 다음에 정확하게 아, 이 내용 나온다. 그러니까 요 내용 요 내용은 봐야 된다 해서 출제가 되었으니 여러분들이 이거는 확인할 방법은 확인하시면 됩니다. 법령 특강의 내용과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국가직과 지방직 출제됐는지 보면 가장 확실히 비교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말로만 그러냐? 마지막 페이지에 딱 나와 있는 내용이 나와 있느냐? 법령 특강 네 시간에서 빠진 분이 있느냐? 그 내용을 보시면 뭐 되지 않습니까? 뭐 신뢰감이란 건 결국에는 출제니까. 출제니까 했는 내용과 출제가 되느냐. 그래서 보통 네 시간에 끝을 냅니다. 네 시간, 수업은 네 시간이지만 이걸 만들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이 투자가 되죠. 나올까 안 나올까 엄청난 고민과 어떻게 출제가 될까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삼 개년 주요 기출 특강, 요거는 이제 마지막 특강인 거고, 요거 보시면 돼요. 요즘에 요것도 원래 좀 좋았어요. 왜냐면 기출 공부를 좀 덜 하신 분들이 계시잖아. 기출 공부를 덜 하신 분인데, 아, 기출 보기는 힘들고, 하지만 시험장 들어가고 싶고, 그때 요거에 우리 주요 삼 개년 기출만 막 돌리는 거거든요. 요거 해서, 요게 문제가 그렇게 많잖아요. 이백 문제도 안 될걸요. 요걸 돌렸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요거 좋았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 다시 한번 말하면 필수 커리는 다 타셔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메모사 사 배속, 팔 배속, 봉투. 그냥 사 배속이든 이 배속이든 하나 해서 가면 되고 팔 배속 마지막에 한번 싹 보는 거고, 그 다음에 행복합시다는 무조건 같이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강의를 듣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지금 이 커리큘럼을 듣고 오티를 듣고 제 강의를 안 듣는 분들도 행복합시다는 가셔야 돼요. 그러니까 다른 교수님 수업을 듣는 분들도 행복합시다는 무조건 들어와라. 여러분이 합격하기에 가장 최적화다. 교재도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저 말고도 여러 가지 여러 학원이나 우리 공단에서 여러 교수님들 계시지만 뭐 딴 선생님 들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행복합시다는 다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원래도 굉장히 많은 학생들이 들었고요.